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루도록 인도해 주시도다. 인도해 주십니다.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유진피터슨의 성경 읽기. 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사 장 하늘의 예배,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보니 아, 하늘의 문이 하나 열려 있었습니다. 나팔 소리 같은 음성, 앞선 환상에서 들었던 그 음성이 소리쳐 나를 불렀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너라, 들어오너라, 내가 네게 다음 일을 보여주겠다. 곧 나는 깊은 예배 가운데 빠져들었고, 그러고 보니 아, 하늘에 보좌 하나가 놓인 것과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보였습니다. 거기에는 온통 호박 옥빛이 가득하고 에메랄드빛이 이글대고 있었습니다. 보좌 주위를 스물네 개의 보좌가 둘러싸고 있었는데 흰옷을 입고 머리에는 금면류관을 쓴 스물네 명의 장로가 거기 앉아 있었습니다. 번쩍이는 섬광과 천둥소리가 보좌로부터 고동치듯 들려왔습니다. 보좌 앞에는 일곱 횃불이 타오르며 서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일곱 겹의 영입니다. 그 보좌 앞은 수정처럼 맑은 바다가 펼쳐져, 펼쳐져 있는 듯 했습니다. 보좌 주위를 돌아다니는 네 동물이 있는데 온통 눈으로 가득했습니다. 앞을 보는 눈, 뒤를 보는 눈, 첫 번째 동물은 사자 같았고, 두 번째 동물은 황소 같았고, 세 번째 동물은 사람의 얼굴을 가졌으며, 네 번째 동물은 날고 있는 독수리 같았습니다. 네 동물 모두 날개를 가졌는데 각각 여섯 날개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 날개는 온통 눈으로 가득했고 그 눈들은 주위와 안쪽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밤낮으로 쉬지 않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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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주권자이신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분. 그 동물들이 보좌에 앉아 계신 분께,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릴 때마다 스물네 장로는 얼굴을 바닥에 대고 보좌에 앉으신 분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분께 예배했습니다. 그들은 보좌 앞에 자기들의 면류관을 벗어놓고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오, 합당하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영광을, 존귀를, 권능을 받으소서. 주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셨기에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배는 찬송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하늘나라 예배처럼 예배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함으로 응답받는 예배, 승리하는 예배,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광 돌리는 예배, 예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